완료를 누르시면 끝나게 됩니다. 캠페인이 칠 일 동안 시스템을 학습한다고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네, 요것만 하시면 대표님의 잘 팔리는 상품을 알아서 세팅하고 판매까지 되도록 도와줍니다.
먼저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 이커머스 팔 년차 트라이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네.
혹시 지금 하시는 사업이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저는 이제 쿠팡에서 그 로켓그로스하고 그다음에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 다양한 몰에서 판매를 지금 하고 있는 온라인 팔 년차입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예,
이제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네, 이제 사무실을 이제 걸어서 출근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 뚜벅이에요. <laughs>
<laughs> 그럼 한번 같이 걸어가면서 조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알겠습니다. 오늘 저하고 좀 많이 걸으셔야 될 거예요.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예.
대표님은 그러면은 지금 온라인 그 커머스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예, 지금 팔 년차예요.
아, 팔 년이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어떤 거 지금 로켓그로스 하고 계신 거 아니신가요?
아, 그때는 어, 로켓 쿠팡도 힘들다 그랬어요. 돈이 없다 그래서 어, 스마트 스토어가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몰을 일곱 개를 운영을 했었고, 근데 점점 이제 쿠팡으로 트래픽이 몰리니까 쿠팡으로 지금 현재 좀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고 이제 로켓 배송과 뭐 로켓그로스 이런 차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절대 모르죠.
그쵸?
소비자들은 절대 모르는데 셀러들은만 알아. 근데 뭐냐면 이제 파란색 배지가 붙은 게 로켓 배송.
음,
그거는 이제 그 쿠팡이 매입해서 판매하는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로켓 그로스라고 하는 거는 어, 주황색 배지고, 이제 쿠팡의 물류 시스템을 셀러가 이제 위탁해서 판매를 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게 조금 더 시작하시기에 편한가요?
아, 초보나 사업하기 시작하기 좋은 건 무조건 로켓 그로스입니다.
왜 로켓그로스가 제일 좋아요?
로켓 그로스는 우선은 이제 로켓 배송 같은 경우에는 그 내 상품이 아니에요.
음,
쿠팡이 매입을 하는 거라서 제 상품을 매입해서 쿠팡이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실제적인 광고비나 그런 거를 다 제가 돌려야 돼요. 제가 운영해야 돼서 제 상품이 아닌데도 제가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서 그게 좀 힘들고, 근데 그거에 반해서 로켓 그로스는, 로켓 그로스는 이제 내가 필요할 때 물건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재고 운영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씨에스라든지 주문 수집 그런 것도 다 그쪽에서 알아서 처리를 해버리니까 너무 편리한 거죠.
음, 네. 아, 씨에스나 이런 부분에서 더 편하신 건가요?
초보 입장. 아, 그럼요. 씨에스도 진상들 많아요, 쿠팡은. 그래서 씨에스 안 하는 것만 하더라도 대단한 겁니다.
음, 대표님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저는 뭐 요즘 이제 디지털 노마드 해서 뭐 한 시간 하면 일억 벌고 뭐 그런다 하는데, 어우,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저는 못하겠고, 그거 좀 나중에 알려줘, 누가.
나. <laughs>
근데 그렇게는 안 하고, 저는 이제 지금 한 아홉 시 반, 열 시쯤 출근해서, 어, 퇴근은 한 아홉 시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열한 시, 열한 시간 정도? 열 시간 정도?
음, 사실 가장 여쭤보기 어려운 질문이기도 한데 대표님 그 여태까지 누적 매출이랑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작년만 사십이억이고, 예, 연간.
사십이억이요?
연간 사십이억이고, 그러니까 월 삼억에 이억 오천에서 오억 오천을 스윙을 해요. 그래서 사십이억.
그 온라인 사업하신 지는 오래되셨잖아요.
네, 맞아요. 팔 년이에요.
그러면 이전에 해보셨던 좀 사업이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어, 이전에는 제가 직장을 다녔어요. 직장을 다녀서 사업은 이번이 처음인 거고, 직장을 한 십오 년 정도 다녔어요.
아까 위탁 판매랑 로켓그로스 설명해 주시긴 했는데 사실 설명을 들어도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해가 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로켓그로스가 왜 편한 건지, 그러니까 왜 로켓그로스를 추천하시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네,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신 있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온라인 셀러를 하고 뭔가 물건을 판매하려 그러면 아이템 소싱부터 해가지고 물건의 창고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판매 시스템에 의해서 배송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의 문제가 생기면 씨에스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걸 모두 다 쿠팡이 해줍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쿠팡이 해주는 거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이 많죠. 제재라든지 뭐 사무실도 구해야 되죠. 인력도 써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반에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뭐 그렇다고 쉽-, 완전 쉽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음.
접근이 쉬운 거지 생각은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위탁 판매로 먼저 진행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네요.
어, 예. 예, 저는 위탁 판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위탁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처음부터 재고를 왕창 사가지고 뭐 또는 중국에 사가지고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는 물건들에 대한 리스크를 가지고 하시는 거는 어, 뭔가 이 사업에 대해서 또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 접게 되는 그런 요인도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럼 대표님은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상품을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어우, 저는 뭐 구십구 퍼센트가 사입이죠. 사입을 해야 돈을 법니다.
와.
그러니까 위탁 판매는 마진이라든지 판매에 좀 한계가 있어요.
네.
한계가 있는데, 그래서 위탁 판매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잘 팔리는 상품을 위탁 판매로 골라내고, 그 다음에 중국 사입으로 해서, 어, 마진을 내가 더 챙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위탁 판매로 진행을 하다가 아, 이거 이제 사입으로 한번 진행해봐야겠다.
네. 네.
그 기준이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기준은 첫 번째는 무조건 잘 팔리는 상품입니다.
음.
잘 팔리는 상품이고, 두 번째는 마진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는 제품. 그러니까 무조건 중국에서 사입을 하면 마진은 도매에서 받는 것보다 위탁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생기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품이 광고를 운영하거나 어떻게 했을 때 판매가 잘 되면서 나한테 이익이 좀 잘 되느냐, 그런 걸 따지면 무조건 사입하셔야 돼요.
네. 음, 그럼 대표님은 직접 광고도 돌리시는 건가요?
어, 그럼요. 광고 돌죠.
그럼 이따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그 광고 조금 세팅 노하우나 이런 것도 말씀.
예. 어, 예, 예. 간단한 거부터 조금 이제 뭐 노하우 딥한 것까지 다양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 내리시는 물건들이 사실상 진짜 잘 팔리는 물건들이네요.
그죠? 네, 현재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인 거예요.
음. 와, 여기 있는 상품들이, 와.
박스 월드죠.
그럼 여기에 있는 물건들은 어, 좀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 물건인지 궁금한데요.
네. 어, 그래요. 뭐 이게 그러니까 상품을 판매하면서 잘 안 팔리는 상품들도 있고 잘 팔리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안 팔리는 상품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거, 이런 거 있죠. 요거 이제 등산 모자 같은 거예요.
음,
등산 모자인데 되게 흔한 거거든요. 이런 모자 도매구에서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모자 그냥 저도 그냥 한번 팔아봐야지 하고 이렇게 하다가 더럽게 안 팔리는 거예요.
음,
네, 차별성이 없이 똑같은 상품을 판매하시면 그냥 가격 싸움밖에 안 되고, 그리고 판매도 좀 제대로 잘 안 돼요.
음,
앞서 판매하신 분들이 더 많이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럼 사실 저 제품은 소싱을 조금 잘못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잘못한 거죠. 예, 잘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쿠팡에서 잘 팔리는 상품이니까 내가 가져와서 판매하면 나도 잘 팔겠지 하는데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존에 판매하는 것보다 차별성을 가져야 돼요. 그 차별성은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상품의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상품의 소재라든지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내가 생각해서 상품을 만들어야 돼요.
음. 좀 사입해두지 않는 물건들이 만약에 팔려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세요?
사입을 하지 않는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은 위탁 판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위탁 판매는 국내에서는 도매꾹이라는 사이트가 가장 크거든요. 그 사이트에는 어, 저한테 물건을 공급해주고 저는 거기에 있는 상세 페이지를 쿠팡이나 네이버에 올리고 판매가 되면 오히려 거꾸로 다시 그 사이트의 판매자한테 주문을 넣는 겁니다.
음.
그렇게 되면 제가 무재고로 이렇게 운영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위탁 판매로 처음 시작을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어우, 그게 좋죠.
음.
왜냐면 이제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뭐 창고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재고도 쌓아놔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 있죠.
음, 근데 이렇게 좀 사입하는 게 어려운 사람들은, 그런 분들은 초보자들은 어떤 식으로 조금 사입을 진행하면 좋을지.
네. 예, 사입을 하시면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로켓그로스 방식을 제가 운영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로켓그로스는 제가 이렇게 창고를 보관할 필요가 없이 물건을 산 걸 가지고 바로 쿠팡 센터로 바로 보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쌓은 공간도 필요 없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주문이 고객이 들어오면 택배로 이렇게 발송 개별로 안 하셔도 됩니다. 다 쿠팡이 알아서 보내니까. 저는 돈만 내면 돼요.
음, 음.
<laughs>
보통 사무실에서는 어떤 일을 주로 하시나요?
사무실이요? 사무실에 오면 이제 아무래도 상품 등록하고 상세 페이지 점검하고 그다음에 광고 운영하고 그리고 판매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보고요. 네, 그런 거 체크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또 어떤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를 할지 그런 것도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 그럼 한번 이따 꿀팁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 판매가 되면은 그냥 저였으면 그냥 기뻐하고 끝났을 것 같은데 그 데이터를 보는 게 중요한 건가요?
네. 네. 아, 그럼요. 판매는 어차피 이제 온라인 셀러의 장점이 내가 자는 순간에도 주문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잖아요. 내가 한번 세팅만 하면 끝인 거니까.
네.
근데 이제 또 그것만으로 완전히 끝나지는 않아서 판매가 어떻게 되는지, 판매 추이를 본 다음에 판매가 좀 덜 됐다 하면 왜 잘못됐는지 그런 것들 점검해서 판매가 지속적으로 될 수 있게끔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그럼 초보자들이 이 실제로 물건을 팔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그런 데이터가 있나요?
네. 네. 어, 초보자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아이템 소싱하고 광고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초보분들께서는 아이템 소싱은 뭘 판매할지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아이템 소싱을 좀 돈 되는 아이템 소싱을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소싱을 해오셨으면 광고까지 잘 연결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대표님은 아- 아이템 소싱은 어디서 주로 진행하고 계세요?
어, 저는 이제 아이템 소싱을 굉장히 다양하게 해요. 그러니까 뭐 사이트에서도 하기, 하기도 하고요. 쿠팡 사이트 아니면 네이버 사이트, 그 다음에 그러니까 쿠팡하고 네이버 사이트를 본다는 거는 이제 판매량이 많이 되는 상품군들을 찾아가지고 어, 찾기도 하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툴도 활용하기도 하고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라든지 아니면 쿠파일럿이라든지 이런 툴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또 일육팔팔이라든지 알리바바 중국 사이트를 가서 checking도 합니다.
그럼 대표님은 주로 돈 되는 아이템은 어떤 식으로 찾으세요?
네. 네. 돈 되는 아이템이요?
네.
네, 돈 되는 아이템은 아무래도 이제 쿠팡 사이트에서 다른 판매자가 잘 판매되는 상품을 어, 먼저 확인을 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똑같은 상품을 그렇게 그대로 가져오면 가격 경쟁으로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위너라고 동일한 상품을 묶어서 판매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어, 묶이지 않게 아이템 위너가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 상품의 차별화 좀 이렇게 바꾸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음. 다른 사람들도 이제 상품을 올리면 가격 경쟁이 실제로 심한가요?
네. 어, 그럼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이거 한번 봐볼까요? 생수에서 제가 제주 삼다수라는 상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가 칠십삼만 개 있으면 이거 엄청나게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는 판매자가 백팔 명이 <laughs> 지금 이렇게 모여 있는 겁니다.
와, 백팔 명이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예, 요 하나의 링크에서.
와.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면 이렇게 묶여서 가장 싼 상품만 위너로 맨 위에 주문을 모든 걸 다 받거든요. 그게 아이템 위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상품을 이렇게 판매하시게 되면 묶여서 가격 싸움밖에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되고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럼 대표님은 한 달에 광고비는 어느 정도 쓰고 계세요?
네. 광고비요. 광고비는 제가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매출이 삼억, 사억 정도인데 삼억이 어, 기본적으로 나온다고 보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매출의 십 퍼센트 정도를 광고비로 쓰시는 거네요?
네네네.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초보자들도 이 로켓그로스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사실은 이제 그 제가 지금 나이가 마흔아홉, 한 거의 오십이 다 됐거든요. 오십인데 제가 이 나이에 이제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일을 찾기가 어렵잖아요. 현, 현실적으로.
어렵죠.
뭐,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뭐 공부를 잘하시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버시는 일을 하시면 다행인데 월 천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일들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로켓그로스는 확실히 천만 원 이상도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어, 그런 온라인 셀링의 방식입니다.
네. 제가 대표님처럼 큰 수익을 로켓그로스로 벌려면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나요?
피디님이 지금 집중해야 될 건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소싱, 두 번째는 광고입니다.
아.
두 가지를 집중하시면 어, 피디님도 돈을 버실 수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만의 광고 세팅하는 노하우나 비법을 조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광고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쿠팡 윙 사이트에서 광고 관리 있는 메뉴로 들어가시고요.
광고 관리.
예, 여기 광고 관리 있습니다. 광고센터, 광고센터 들어가셔서 여기서 광고 만들기 파란색 버튼 하나 누르시면 되고요.
네. 네.
여기서 파란색 버튼 누르신 다음에 매출 성장, 신규 고-, 구매 고객 확보, 인지도 상승 세 개가 있는데 나머지 두 개는 브랜딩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라서 그리고 효율이 되게 떨어져요.
음.
대표님들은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매출 성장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상품을 설정할 건데 수동 상품 설정은 제가 원하는 상품을 직접 선택해서 광고를 하는 거고요. 요거는 에이아이 스마트 광고라고 해서 자동으로 상품을 선택하고 바꿔줘요.
자동으로 상품을 선택해 준다고요?
네, 에이아이라는 말이 들어갔잖아요. 또 스마트하다는 얘기도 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얘가 알아서 어, 처음 하시는 초보분들의 상-, 초보분들은 어려워하시는 게 어떤 상품이 어떻게 판매할지도 모르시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광고를 안 하면 매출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스마트 광고는 on, off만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요거 한번 간단하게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에이아이 스마트 광고를 딱 누르시면 어, 이렇게 생긴 로봇이, 에이아이 쿠팡 로봇이 이렇게 판매되는 상품을 알아서 광고를 좀 해줍니다.
알아서 광고를 돌려준다고요?
네, 지금 한번 제가 버튼 요거 하나 누르고요.
와.
그 다음에 들어와서 예산만 설정하시면 되는데 하루에 얼마를 쓸 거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만 원 단위로 하시면 됩니다. 만 원만.
어, 만 원부터 적은 단위부터 진행을 할 수 있네요.
어, 예. 처음부터 너무 많이 하시면 어, 광고비 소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 원 하시고 목표 광고 수익률이라고 설정하게끔 되어 있어요. 요 설정은 여기서 삼백오십 퍼센트를 쿠팡에서 추천하거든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아까 예산을 만 원을 책정했잖아요.
네.
만 원에서 목표 광고 수익률 삼백오십을 설정하면 광고 전환 매출이 삼만 오천 원 나온다는 얘기예요. 만 원 쓰고 삼만 오천 원 매출 나온다.
음, 네.
예, 그 얘기가 목표 광고 수익률을 이렇게 설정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예, 요렇게 설정하고 여기는 할인 쿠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본인 부담금 영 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거는 쿠팡에서 잘 팔리는 내 상품을 알아서 골라서 쿠폰을 붙여줘요.
어, 그럼 무조건 하는 게 이득이네요.
무조건 하는 게 이득입니다.
어, 이건 필수로.
예. 예, 요거는 on 있는 거 그대로 필수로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두고 retargeting이라고 있는데 설정됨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 설정됨으로 되어 있는 거를 끄셔야 됩니다. 여기서 설정 변경하기 들어가셔서 꼭꼭 숨겨놨잖아요.
네.
여기서 오 퍼센트 하시면 됩니다. 이 retargeting은 어떤 의미냐면 어, 에스엔에스 뭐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무작위로 대표님의 상품을 광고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가 타겟팅하고 했는데도 전환이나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무작위라는 거는 광고비를 많이 그 빨리고 비효율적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에 운영하실 때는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오히려 비효율적인 거네요.
비효율적입니다. 예.
음.
그래서 무조건 retargeting은 오 퍼센트 설정하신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끝나게 됩니다. 캠페인이 칠 일 동안 시스템을 학습한다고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네, 요것만 하시면 대표님의 잘 팔리는 상품을 알아서 세팅하고 판매까지 되도록 도와줍니다.
와, 대표님도 그럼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네, 이렇게 뭐 광고 세팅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이 초보분들이 가장 쉽게 하시는 에이아이 스마트 광고예요.
그럼 이렇게 하셔서 매출은 혹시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네. 네, 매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 단위인데 저번 달 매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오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적용을 했습니다. 한 달 단위고 매출은 제가 일억 삼천구백이 나왔고요. 어, 집행 광고비는 이천백만 원을 썼네요. 그래서 어, 수익률은 사백구십일 퍼센트, 전환율은 오 점 오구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정 하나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요.
와.
쿠팡은 계정을 여러 개 운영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 쿠팡은 이제 그 판매자가 판매를 하면서 정지를 먹는 경우들이 왕왕 발생돼요.
어, 왜 여러 개 운영해요?
예를 들어서 뭐 지식재산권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어, 상품을 올렸더니 매칭이 잘못돼서 뭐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래서 쿠팡은 하나의 계정으로 우리가 이제 계란도 하나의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계정을 운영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그럼 다른 계정도 한번 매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예. 네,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제가 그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한 달간 한번 잡아서 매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번째 계정은 예, 팔천팔백만 원 정도 나왔네요.
와, 팔천팔백.
그러면 아까 일억 사천 정도, 약 일억 사천, 지금 요거 팔천팔백 해서 뭐 한 이억 이천팔백 정도가 두 개 계정에서 나왔고요. 제가 계정이 세 개가 더 있거든요.
와.
그래서 어, 쿠팡에서는 지금 매출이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나오고, 나머지 플랫폼인 이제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뭐 폐쇄몰이라든지 복지몰 이런 쪽에서도 한 오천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출은 삼억에서 삼억 오천 사이를 스윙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진짜 쉽게 그냥 광고 세팅만 하고서도 이렇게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쨌든 광고 세팅은 이렇게 쉽게 하시는데 광고 운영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좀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렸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는 나중에 한번 또 마-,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 유튜브 채널에 접속해도 조금 내용을 볼 수 있나요?
네. 네, 제 유튜브 오시면 광고 얘기 많이 있습니다. 놀러 오세요.
그럼 혹시 로켓 그로스에도 브랜딩 같은 게 필요한가요?
네. 어, 당연하죠. 로켓그로스도 아까 제가 처음에 화면 보여드렸다시피 생수라는 그 상품에 백팔 명의 판매자가 한 군데 몰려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내가 이제 제일 백 원이라도 싸야지 맨 위에 올라가서 주문을 다 받는 거거든요. 근데 차별화하고 브랜딩을 하지 않으시면 똑같이 저도 백팔 명 중에 한 명으로밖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어떤 식으로 브랜딩을 하셨나요?
네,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 온라인에 이제 공개된 거는 캐릭터를 붙여서 판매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브랜딩을 하고 소싱을 하고 광고만 붙이면 되는 건가요?
네. 어, 예. 브랜딩 하는 게 근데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브랜딩이라는 게 별게 다른 게 없어요. 내가 어떤 상품과 뭔가의 차별화 포인트를 뒀다가 브랜딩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어, 기존에 판매하는 상품보다 내가 고객에게 뭔가 좀 어, 좋은 점을 어필시켰다, 조금 차별화시켜서 바꿔서 판매했다라고 하시면 그것도 브랜딩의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만약에 내일 아예 그냥 영원으로 다시 돌아간다.
네. 네. 네.
그래서 쿠팡 이 로켓그로스도 처음 시작해야 한다 하면은 가장 먼저 뭐부터 하실 것 같으세요?
우선은 상품을 찾아야 되잖아요. 어떤 상품을 판매할지. 그래서 내가 어떤 상품을 판매할지를 찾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좋을지 그 상품 소싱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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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쿠팡 사이트에서 많이 봐요. 쿠팡 사이트에서 많이 보는데 초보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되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쿠팡에서는 우리가 판매자의 입장으로 본다면 여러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를 대카테고리, 일 차 카테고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카테고리를 이 차 카테고리, 중 카테고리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삼 차 카테고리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대표님들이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내가 어떤 상품을 골라서 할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걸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걸 잘 몰라요. 잘 모르시면 그냥 하나씩 보시기 바랍니다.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어, 초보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생활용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생활용품에 들어가서 욕실용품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카테고리까지는 보시는 게 좋아요. 욕실용품에 들어가시면 중간에 이렇게 탭을 내리시다 보면 이렇게 그 중간 탭이 나오게 돼요. 쿠팡 랭킹 순이 나와 있고 판매량 순, 최신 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쿠팡 랭킹 순부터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판매순보다요?
예, 판매량 순은 누적된 수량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전부터 판매된 게 누적 수량이 나오는 거라서 최신의 트렌드를 담기는 좀 부족해요.
아, 최신 트렌드를 알기 위해서는 쿠팡 랭킹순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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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최신, 아무래도 뭐 무조건 십 년 전부터 잘 팔렸다는 상품이 뭐 최근까지 잘 팔린다는 거를 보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판매량 순보다는 쿠팡 랭킹 순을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예. 그러면 아까 제가 욕실용품으로 들어왔어요. 쿠팡에서. 그러면 요 상품들이 쿠팡에서 제일 많이 판매되는 상품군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예, 이렇게 보면 뭐 하수구용품, 우리가 흔히들 생활용품들 보는 거잖아요. 이런 망, 그 다음에 뭐 세숫대야, 샤워 케이스, 터치 케이스, 어, 이거 터치 케이스네요. 그 다음에 치약 디스펜서, 그 다음에 욕실 선반, 뭐 후기가 천오백사십팔 개 있고 그런데 아까 그 랭킹 순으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수량은 한 달에 오천 개, 삼천 개 이상도 판매가 되게 많이 돼요.
와, 그럼 여기서 진짜 다 가져와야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초보하시는 초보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어떤 것들을 보고 판매를 할지를 골라서 직관적으로 보시면서 판매하시는 걸 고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음. 그럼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는 어떤 거예요?
네. 어, 이런 걸 보실 때 이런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이 코너 욕실 선반을 가져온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요 선반과 동일한 걸 가져오세요. 동일한 걸 가지고 와서 구천팔백구십 원에 되어 있으니까 이분보다 더 싸게 구천팔백팔십 원에 올려서 판매를 하시는 방법을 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 동일한 사진을 쓰게 되고 동일한 제품을 가져오면 아까처럼 묶이게 돼요.
음.
그렇게 되고 가격 싸움으로 십 원 싸움으로 하셔야 되니까 아무래도 판매도 어렵고 남는 것도 없게 됩니다.
대표님 혹시 일하시면서 가장 뿌듯한 순간은 언제세요?
네. 네. 뭐 아무래도 돈 많이 벌 때죠. 돈 많이 벌 때고, 예, 뭐 세금도 많이 내고 직원들도 쓰고 있고 같이 또 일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뭐 저도 먹고 살고요.
네. 네.
여러 가지 사회 공헌도 일부러 일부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더 열심히 먹고 살아야죠.
그럼 혹시 앞으로의 목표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우선은 이제 매출이 지금 제가 한 사십억대니까 한 매출 한 세 자리 정도 하고 싶고, 그리고 뭐 다양한 어쨌든 대표님들 보면서 저도 사업 역량을 좀 많이 키워보고 싶은 게 이제 어쨌든 제 목표입니다.
그럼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요즘 이제 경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뭔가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거 도전하시면서 로켓그로스도 한번 알아보세요. 로켓그로스도 어렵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고 차별화된 상품으로 가-, 가공하셔서 판매하시면 좋은 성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대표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